샬롬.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복된 하루 잘 지내고 계십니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귀한 삶 가운데 주님을 깊이 만나는 또 참된 크리스찬의 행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546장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사도행전 7장 54절 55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기대하심과 우리가 소망하는 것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행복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도 크리스찬 라이프 속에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죠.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습니까? 어저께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눴듯이 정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으면 행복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거기서 끝날까요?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요, 우리가 말씀에 충만한 은혜가 있을 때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은 성령의 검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악한 마귀 사탄을 대적할 수 있는 그 파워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말씀에 충만한 은혜가 있을 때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말씀 충만했기 때문에 자신을 모함하고 막 이를 갈고 길을 막고 소리 지르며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사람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으면 그 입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악한 마귀 사탄을 대적하는 강력한 무기, 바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스데반 집사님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말씀에 충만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정말 돌에 맞아 죽는 그 순교의 현장의 그 과정 가운데서도 정말 천사의 얼굴을 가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제 말씀에 충만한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사는가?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이 광석에서 금을 캐는 마음으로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듯이 광석은 그냥 돌도 있고 또 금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광석에서 돌만 보면 금을 캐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광석에서 수많은 돌이 있지만 그 중에서 금을 캐는, 그럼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베네핏를 얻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제가 말씀을 전하다가 보면 인간이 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일하시기는 하지만 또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말씀 속에 이 금도 있고 돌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 돌 자그마한 것 때문에 금을 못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 속에서 금을 캐고 돌을 걸러내는 그런 삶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짜 참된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어야 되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러분, 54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그냥 마음에 찔리는 것까지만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를 갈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55절 말씀 보십시오.
57절이군요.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들에게 달려들어. 이 자신들의 마음을 찌르는 말씀 때문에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순간에 막 소리 질렀어요. 귀를 막고요. 스데반 집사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했어요. 말씀을 버렸어요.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 가운데도 교인들 가운데도 말씀을 들으면서 속에서 금을 캐는 사람이 있고 돌만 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말 참된 그 행복을 어떻게 돌을 캐는 사람이 발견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 성령의 은혜와 충만한 사람은요, 정말 말씀 속에서 금을 놓치지 아니하고 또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렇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돌만 잔뜩 주워 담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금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지 아니하기 위해서 말씀에 충만한 은혜가 있어야 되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자세로 말씀을 받아야 됩니까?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 보십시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심하는 자니라. 성령 충만하면 말씀을 들으며 내게 주신 말씀으로 좋은 마음으로 들을 때 행복도 충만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크리스찬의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말씀 충만, 또 성령 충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또 용서 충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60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의 이 행복의 비결이 있다면 성령의 충만과 말씀의 충만과 용서의 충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 어떻습니까? 막 분노로 가득 찬 그 사람들이 자신에게 막 돌을 던지며 무섭게 달려듭니다. 근데 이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정말 용서의 마음을 갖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저주가 아니라 기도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요, 용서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솔직히 제가 목사지만 이 스데반 집사님과 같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질문하면 제가 자신이 없어요. 근데 스데반 집사님이 정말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의 충만함이 있을 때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살기를 결단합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크리스찬의 모습이죠. 그래서 나는 죽어도 좋으니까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스데반 집사님이 어떻게 용서 충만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하나예요. 그 순간, 아니 언제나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고 나를 살려주셨고 나에게 생명 주셨고, 그것이 정말 가슴속에 깊이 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용서 충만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4장 32절 보십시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용서하라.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용서할 수 있습니까? 방법은요, 예수님 본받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리셨어요. 왜 흘리셨어요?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5장 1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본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그 죄인들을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가 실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그렇고요. 크리스찬으로서 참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비결은 뭡니까? 오늘 말씀 어저께와 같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충만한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이 우리를 정말 용서하여 주셨듯이 우리도 용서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영적인 충만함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복을 오늘 또 변함없이 누리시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정과 교회가 행복한 교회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서 또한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과 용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가 한없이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그러한 기도가 여러분과 저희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또 이 사순절의 기간 동안 또 금식하며 또 전도하는 그 영혼들, 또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와 능력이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성령의 충만, 말씀의 충만, 용서 충만, 영적인 충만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가 기대하는 참된 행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이 오늘 또 변함없이 있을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